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194쪽 불국토. <clears throat> 초목의 무상함이 곧 불성이다. 사람의 몸과 마음의 무상함이 또한 불성이다. 국토산하가 무상함은 곧 불성인 까닭이다. 최상의 깨달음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또한 불성인 까닭에 무상이다. 대반 열반 또한 무상인 까닭에 불성이다. 도겐 선사의 정법안장 불성장의 게송입니다. 기가 막히죠? 뭐 표현이, 우리는 뭐 불성은 상락아정이다 이러니까 그럼 뭔가 항상한 변하지 않는 어떤 그런 존재가 불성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죠. 착각이에요. 벗어나야 돼요. 항상하다는 것은 불성이 항상하다는 것은 항상 변한다 이 소리예요. 쉽게 말하자면 무상이 항상이다 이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왜? 모든 존재는 변한다니까요. 재행무상. 모든 존재는 무상이야. 그래도 불성이라는 것도 만약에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무상인 거예요, 그것도. 근데 불성은 사실 존재가 아니에요. 존재가 아니라 존재 이전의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관찰이 관찰자다 이 소리예요. 좀 어렵나요? <laughs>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 불성에 대한 고정관념을 확 깨주는 거예요, 이게. 무상이 항상하다. 또 공한 내가 있다. 상락아정. 여기서 내가 있다는 것은 불성인 나, 공한 나. 불성은 공한 거예요. 공하다는 건 뭡니까? 실체가 없고 현상만 있는 걸 공하다 그래요. 실체는 무, 현상은 유. 그래서 유와 무의 중도, 이게 공이에요. 텅 비었기 때문에 무엇으로든 채울 수 있다. 이게 공입니다. 고정된 내가 없기에 어떠한 나도 만들 수 있다. 이게 바로 무아예요. 그래서 이 국토산하가 무상하고, 그 다음에 심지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또한 무상이다. 무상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 소리예요. 맞는 말이죠. 모든 존재는 변화하니 그 어디에도 실체가 없다. 이걸 알면 편안해지는 거고, 이걸 모르면 개고생이다. 이게 바로 사법인, 삼법인이죠. 끝까지 윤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모르면 윤회 속박, 이걸 알면 자유롭게 자유자재 해지는 겁니다. 이건 원생을 살게 되죠. 그래서 원하는 대로 정말 참다운 자유, 대자유, 대자유인이 된다는 것은 해탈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해탈하기 전에는 절대로 진정한 자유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해탈이라는 건 뭐예요? 그 무엇에도 매이지 않는 거죠. 묶이지 않는 거죠. 신에게도 묶이지 않고 부처님에게도 묶이지 않고, 신도 아바타, 부처님도 아바타, 나도 아바타, 너도 아바타, 이 세상은 가상현실, 이렇게 돼야 대자유인이 되지, 뭐 신께서 뭐 부처님이 뭐 관세음보살님이 이러다 보면은 다 묶이는 거예요. 예. 여러분 대자유인이 되고 싶어요? 윤회 속박 하면서 살고 싶어요? 대자유인이 되는 최고의 비결은 뭐냐? 따라하세요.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이 세상은 가상현실. 마반야 바람이에요.